국민오빠 네 분과 함께합니다. 이름하여 국민오빠님 내 마음속에 저장 특집. 20여 년 전 오빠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노인 아이돌이었죠. 최근 전래 늙은 오빠에서 전래 늙은 아빠 타이틀까지 꿰찬 지오디의 지천명 담당이자 국민 까만 오빠, 국민 까만 오빠.
야, 아직 아니야.
박준형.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야, 야, 빠르다 빨라.
정말 날뛰네.
야,
정말 날뛰어 이 형. 아, 이 형 정말.
야,
아.
우리 오늘 녹화 빨리 해준다고 그래서 빨리 나왔어.
제 아까
정말 날뛰는 형이야.
또 들어가?
아.
박준형 씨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Yo, 하나 둘 셋. 지오디의 맏형, 이제는 준이의 아빠 박준형입니다. Yo. 아, 쓸데없이 말을 우리 촬영
아니야, 그거.
아니 근데
늦게 끝날 것 같아, 너 때문에.
아니야, 금방 끝나, 형.
육구, yo, what's up, bro? 형님,
아, 종신이 형이랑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동갑이지, 동갑.
동갑이야, 친구야? 아, 동갑이야, 동갑.
와이프 이제 저녁에 좀 자라고 그러고 제가 저녁에 이제 애를 어느 정도 보는데 애가 한 2시간에 한 번씩 울어.
응. 애를 봐.
아, 그 정도는 뭐 양호한 거예요.
그렇죠.
예.
2시간에 한 번씩 울어. 그러면 이제 애를 이렇게 달래줘. 그럼 어차피 난 끝에 보면 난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왜냐면 끝에 보면은 엄마의 젖을 원하니까.
그치.
그러니까 난 젖도 없으니까는.
뭐 그렇죠. 예, 그건 알죠. 예, 그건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어차피
모유라고 표현해서 모유.
아니, 근데 그거는 알고 있어요.
그치.
예.
젖도 없다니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돼.
아니, 해외에서 살다 왔으니까.
사실이긴 한데. 아, 왜냐면은 이게, 왜냐면 아무리 내가 달래주고 이러다가 한
그래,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맞아.
10분 동안은 웃다가 울어.
안타까워, 알아, 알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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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거야. 그럼 끝에 보면,
옛날에 그래서 심봉사가 젖동량을 다닌 거예요.
아, 그렇지.
그럼 심봉사가 젖동량을 다닌 거예요, 그래서 심봉사가.
그렇지, 맞아. 본인이 없으니까. 맞아, 맞아. 어쩔 수 없지.
그래, 집에 있잖아.
예, 예.
그러면 끝에 보면 그냥 나는 그냥 짬밥 되는 거지.
집에.
깨갖고 옆에서 이렇게 하다가 그냥 자고.
아하.
그리고 또 이제 또 나도 사람이니까 볼일 봐야 되잖아. 자다 깨면은. 그러면 그 출렁출렁 소리 나면 또 깬다고.
아, 진짜?
그리고 또 신경을 써서 물하고 테두리 사이를 이렇게 맞춰서 한단 말이야.
그렇지.
것 같아.
아니, 천하의 최민수 씨가 앉아서 소변 보신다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로?
네. 그 튀는 거 형수가 너무 싫어하셔가지고.
아, 그래요?
예, 예, 진짜.
아, 그럼 뚜껑을 열면 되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뚜껑을 열고 하면 되지.
예. 아, 그래도 튀어.
오, 되게 많이 센가 보다.
튀어.
준이 형이 아빠가 됐구나를 진짜 느낀 게 아시잖아요. 보면 이제 욕으로 인사를 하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형수랑 이렇게 있으니까 갑자기 Yo, friend! 이러더라고요.
아, 따르지 못하니까.
예, 그래가지고 오! 와, 이 형이 드디어
그래. 야, 너 F의 다른 단어를 쓰기 시작했구나.
좋네. 드디어. 아,
원래는
야, F 한 단어거든요.
잘 꽁네. Yo, friend.
예.
아, F.
내가 원래 이러면서 Yo, funny friend.
오케이.
나한테 얘기했을 때 이랬어요. 형, 결혼하면 인생 끝인 거 알지? 그래서 내가 이거 방송 나가도 돼?
아니 잠깐만 이 얘기를 아니 잠깐만 타임 타임 그게 아니라 내가 그런 말을 언제 했어?
우리가 그 우리 요번에
아니 정말로
우리 2014년도에 컴백했었을 때 아 변명하려고 그러지 마.
형. 아니 결혼하면 끝인 거 알지?
그래서
이거는 자기 말투예요.
아, 아니야.
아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뭐 그러고 이거. 그거 말고 또.
알았어, 이거 편집해. 왜냐면 와이프하고 싸울 수도 있다.
야, 그럼 나갈 게 없어 지금. 야, 네가 PD야?
그럼 뭘 다 편집해?
야, 박 PD.
그래, 우리 박 PD야.
박 PD지? 아, 진짜로? 야, 왔어 밀양박 씨? 아, 그러니까 나한테 한국말로 그냥 어떻게 되냐 밥 먹은 다음에 가는데 야, 우리 뭐 더 있다가 제가 집에 가야지. 그래서 왜 그래서 애들도 그래. 그래서 아, 그래도 조금만 있다가 형 결혼하면 끝.
그래, 뭐 그렇게.
이런 그런
아니 그 얘기랑 형 결혼하면 끝인 거 알지? 이거는 천지 차이, 천지 차이.
아 그래서 나도 옛날에 우리 원타임이라고 그래갖고 우리 이제 데뷔했을 때 케이블 방송 그 쇼탱 딱 갔을 때 처음 봤는데
아, 쇼탱 오랜만에 쇼탱이라니.
뮤직탱크.
저희는 못 나가봤어요.
저희는 못 나가.
너
모르지. 없었으니까.
그때 막 원타임이라고 우리 음악 그거 딱 애들 막 얼굴에 막 타올 쓰고 나와갖고 내가 송백경이라고 해서 내가 진짜 막 왜냐면 그 슬램덩크랑 이름 똑같잖아. 그래서 내가
송백호.
강백호지, 강백호.
아 그런가?
와, 형 진짜.
강백호랑
그러면 최백호 선생님이랑 이름 똑같지. 최백호 선생님이랑 이름 똑같지 이게 뭐야?
아니 그래서 난 여태껏 그런 줄 알았어.
강백호랑 송태섭이랑 섞었어.
송태섭이랑
송태섭.
그래서 딱 걔인지 알고 딱 봤는데 오 생각보다 더 조그맣고 그렇더라고.
형 죽이네 지금.
아까도 15년 만에 봤는데 한국말 감성이 아래도 저희랑은 좀 다르잖아요. 근데 너 아직도 왜 난쟁이야?
다르지.
이러면서
아니 나 15년 어쨌건 자랐을 줄 알았지. 어렸으니까.
아니 그때도 성인이었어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이 어떤 그 아이돌들의 어떤 그 공개 연애 문화를 본인이 십자가를 져서 완성했어요.
십자가 솔직히 해서 너 알지?
아, 맞아.
전진 알잖아.
맞아.
너희들 다 알 거야.
Sacrifice.
나 알지? You know 32?
지오디 소속사의 박준형 퇴출 발표 이후 연일침을 준다고 해서 소속사 측으로부터 퇴출 소식을 전달받았었는데요. 이후 단독 기자회견을 통해서 사랑하는 것은 죄가 아니라며 소속사 측의 결정에 대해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을 표명했었습니다.
그 유명한 You know 32가 나 때문에 나온 거예요. 내가 희생을 해서 울었어요.
인정해.
인정하지?
인정해.
내가 sacrifice 나 울었어. 내가 왜?
이렇게 춤을 잘 추고 잘생겼는데 랩을 잘하는 애를 본 적이 없대요.
박준형 씨가?
아니, 네 명 다. 네 명 다.
눈이 삐꾸네. 눈이 삐꾸네. 진짜 눈이 좀 밑으로 내려오긴 했어. 저희들한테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키는 정우성에 눈은 류시원처럼 처져갖고 얼굴 조막만 해갖고 다리가 너무 길어서 여기까지 걸을 때도 되게 멋있다고 해서 우리 기다리고 있어. 지하에서 온대 온대 가지고
야, 비극이네, 비극이야.
누가 김태우가?
우리의 김태우가.
아, 김태우가.
비극이야.
그래서 나머지 지오디 멤버들 다 거지들이잖아.
다 기다려.
우리 그때 씻고 다 와서 준비하고 딱 이렇게 앉아서 기다리고.
기대한 거지. 보컬 하려고.
아, 그래서 그렇게 앉아 있었던 거야?
그래서 우리 몸에 로션도 발랐어 그날.
박준형이 철저하게 농간을 쳤구나.
그래서 내가 야, 딱 지금 내려온다니까 알지? 어? 약간 뭔가 프로답게 멋있게 앉아있어. 딱 내려갖고 Yo what's up 하고 봤는데 깜짝 어? 토할 뻔했어.
뭘 토해, 토하긴.
아니, 아니, 눈이, 아니, 키는 정우성 맞아.
정우성은 정우성이었어.
근데 눈은 류시원이 아니고 뭐 초가 녹은 것처럼 보여.
자넷 잭슨의 댄서였던.
야, 그 자넷 잭슨은 뻥이었어. 나 댄스 아니고.
왜 이제 와 얘기해? 왜 이제 와 얘기해?
아, 그래.
나 그 뮤직비디오에서 뻥이고 앞에 부분에서 2초, 2초도 아니야. 1.8초. 이 하고 끝이야. 나 댄스 아니야.
아, 이제서 고백하는 거예요?
뻥이었대.
그래요.
한 새벽 한 3시 40분이었었는데.
아, 3시 40분. 예.
내 와이프가 이러는 거야. 오빠 나 배 아프다고.
아, 배 아프다고.
그래서 그때 가서 아니 어디가 아프냐고. 여기가 아프다고. 그래서 오케이, 그 한번 재보자.
뭘 재?
통증.
아, 통증.
통증 사이사이를 재보는 거야.
맞아,
딱 재보는데 너무 이 그 불규칙이라고 그래?
불규칙적인.
되게 불규칙적이라서 아 이건 짝퉁이다. 짝퉁 같다고.
아, 짝퉁이. 규칙적으로 해야 되는데.
짝퉁이 짝퉁이야.
Irregular 아니야, irregular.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근데 아닌 것 같다. 요번에 진짜 아프다. 그래서 자기 그럼 화장실 가겠다. 화장실을 딱 가려고 일어섰는데 오.
양수가 양수가 터졌구나.
직종이가 아니고 그 물이 있었어.
양수.
그래서 이제 새벽 4시 몇 분이죠. 딱 가는데 이제 거기서 너무 아픈 거야. 그냥 너무 아파서 입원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매니저한테 전화했죠. 매니저가 오늘 뭐 내가 매니저한테 분망한다고 그랬더니 형 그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래서 난 모르는데 내가 분망한다 그게. 그래서 오늘 애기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깜짝 알았어 끊어. 딱 올라갔지. 딱 올라갔는데 이제 와이프가 되게 막 이제 예민한 거야. 되게 너무 아프니까 다 모든 게 내 잘못이야. 그냥 모든 게 다 내 잘못이야.
순간 그럴 수 있어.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내가 딱 해서 둘러 있는데 또 내가 큰 죄를 했지.
다 잘못이야.
잠깐 앉았다가 졸았어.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진짜 왜냐면 내가 너무 내가 너무 피곤해서 내가 큰 죄야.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세다, 세다.
오케이.
이 침대 이렇게 있는데 내가 여기 밑에 이렇게 있었다가 내가 어떻게 해서 잠을 들었는데 또 이렇게 잠을
와이프 아파하는데 통증.
딱 하고 잠을 들었는데 어디서 쏙싹쏙싹 소리 나서 딱 보니 누가 궁뎅이에 내 얼굴 위에 있는 거야.
애기 하고 있는 거야. 내 힘 주세요. 아! 일어났지. 그래서 박준형 씨 저로 들어가 있어서 어디에 그래서 화장실 들어가서 화장실 가서 이렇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아, 그 2번 방에서 분만을.
네, 2번 방에서 하게 됐어.
진짜? 분만실 안 가고?
네. 그래서 내가 거기 화장실에 있는데 난 나와도 되냐고. 그러니까 예, 마스크 쓰고 나오라고. 그래서 마스크 쓰고 힘을 주라고 와이프한테. 근데 와이프는 어떻게 힘을 주는지 모르는 거야. 왜냐면 우리 와이프는 아주 변비가 한 번도 없었어갖고 하도 레귤러기 때문에 어떻게 힘을 주는 거 모르는 거야.
줄은 알지 않을까요?
아니야. 그런데 되게 그래서 내가 그랬어. 내가 애기야 어떻게 해야 되냐면 힘을 줄 때 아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주라고. 했더니 한 번 했어. 그러더니 거의 다 됐대. 한 번 더. 세 번 해갖고 7분 안에 나왔어.
오래 안 했네.
오래 안 했어.
13시간 이렇게 하는 사람 많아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그 태어날 때 봤다 그랬잖아요. 야, 우리 와이프는 알지? 한 방에 빡빡
아, 진짜
그게 뭐야? 아, 이래서 그런 거구나.
그것도 복이야, 복.
아, 그래서 한 방에 빼면 진짜 세 번에 뺨.
분만을 뺨 때 빵으로 다.
그런데 진짜로 진짜로 애기를 보니까는 와우.
타고났네요.
너무나도 막 감동. 뭐냐면 나 걱정됐어. 지금 이제 손가락 5개 있고 발가락 5개 있고 귀도 있고 다.
그거부터
근데 너무 감동이 눈물이 나올 것 같은데 또 왠지 또 와이프가 너무 힘드니까 안 하려고 참았더니 코로 나와. <laughs> 그래서
나이 들면 그럴 수 있어.
그래서 참았더니 눈물이 안 나고 코로 나오는데 애기 나오자마자 바깥에 나왔더니 이제 장모님이랑 우리 누나 있는데 거기서 보니까 마음이 놓이니까 이제 울음이 시작됐는데 와 진짜 너 말이 맞았어. 진짜 뭔가 이 표현을 못
아니, 그 올 때 옛날에 올 때 옛날에
진짜 감동이면 콧물도 나와요.
아, 그 32 아, you know, 32 그거는 아, 그거는 분한 눈물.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아니야?
그건 눈물이 아니고. 난 발냄새 안 나, 원래. 그런데 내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강아지가 냄새가 너무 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절로 가라고. 사실 내가 3일 전에 못 간 시간 냄새 나고 절로 가라고. 와이프가 앉아있더니 옆에서 이러는 거야. 오빠, 오빠, 걔가 오빠 발냄새 아니냐고. 발 좀 가서 씻고 오라고. 그래서 발을 그래서 엄청 빡빡 씻었어. 왔는데도 냄새 난다는 거야.
예민해지.
되게 모든 게 예민해. 야, 너 왜 그러냐. 그래갖고 내가 먹을 것까지 하드를 사왔어. 하드 사 먹어. 뭐 이거 사왔냐고.
하드.
사오려면
아이스크림이라고 얘기 좀 안 돼?
아이스크림은 크림이고 하드는 하드하게.
하드는 여기 있어. 제가 뚜껑 열고 여기. 우리가 쉽게
맞아.
아이스크림 그거는 너무.
그 위에 이런 그 고무 저 얼음 있잖아요. 뭐 그것까지 얘기해야 돼요?
그냥 그거 대박.
20원, 20원.
맞아.
20원. 이거 냉장고 이거 열고 하드.
그래서 예민해서.
그래갖고 봤더니 야, 내 생각에 이거 한번 체크해봐야 겠다 했더니 오, 진짜로 임신한 거야.
아, 왜냐면 생각을 해봐. 가족이잖아 벌써. 가족끼리 그런가 하면 안 되지.
김씨가 박씨인데 어때요?
가족끼리 그런 거 하게 되면 가족 싸움이 생기기 때문에 그건 이제 딱 뭔지 알지? 친구 오빠지 이제 다 오빠하고 언니들이기 때문에.
근데 애들이 사랑하면 어떡할 거야?
맞아, 진짜 진심으로 사랑하면.
저는 괜찮습니다. 그럼.
아, 애들이 사랑하면 아, 나만 나쁜 놈들이야.
둘이 진짜 사랑.
다시 물어봐. 애들이 사랑하면 아, 알았어.
다시 안 물어볼 거야.
내가 다시 물어볼게. 박준형 씨 어떻게 네. 다시 사랑하면 진짜 진심으로 사랑하면 해야죠.
예.
아, 박진영 씨하고 사돈 맺습니까?
No, no, 그거는 왜냐면 내가 되게 피곤할 것 같아. 뭔지 알지? 손 붙잡으면서 야, 아니, 손 이렇게 붙잡으면 안 돼. 손 이렇게 붙잡아야 돼. 아니, 손가락 이거 안 돼. 이러고. 피곤할 것 같아. 되게 완벽주의자이기 때문에.
50살 돼서도 너 왜 노래를 그렇게 하는 거야?
너 그거 기억나지? 손 들고 무릎 꿇고 이렇게 저쪽 가서 연습하라는 거.
아니 우리 저기 박준형 씨가 이제 그 지오디 이제 유부남 2호인데 다음 멤버 누구 봅니까? 유부남.
아, 제 생각에 아무래도 윤계상하고 한이하고 사귀기 때문에 결혼하게 된다면 걔네들 먼저겠죠.
개상이 하지 않을까?
근데 모르는 거지 또.
그죠? 왜냐면 걔네들 아니면은 뭐 다른 애들은 결혼 안, 뭐 사귀는 애도 없고 결혼. 하도 그 18년 전이라서.
약간 비교를 하자면. 그래.
그때는 진짜로 얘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아무것도 몰랐어.
맞아, 정신 없었지.
아, 정신 없고 아무것도 모르고 도움은 됐죠.
그쵸.
조금 애가 왜 우는 거, 애 울 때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그렇지.
배고플 때.
배고플 때, 오줌 아니면 똥 쌌을 때, 아니면 그냥 땡깡 부리고 싶을 때.
아니야, 그 세 번째가 자세가 불편할 때.
자세가
이쪽이 낫네.
김태우 씨
내가 뭘 아냐고 난 지금 40일 됐어.
은연중에 도움이 됐어.
아, 그래서 네가 알아야 될 게, 우리는 걔를 알지만 걔는 진짜로 어렸을 때 우리
모르죠.
기억이 안 나지.
어떤 50살 먹은 아저씨가 yo man 하면 걔도 이상하게 누군데. 그 지원이라는 사람은 들어봤지
맞는 얘기야. 맞는 얘기야.
나도 그럴 것 같아, 어떤 아저씨가.
말 약간 트일라 그럴 때 끝났을걸요?
맞아. 육아.
내가 그럴 사람이야?
저도 그런 제보를.
나도 몰랐네. 너 완전 싸가지가 많이
뭐 또 자기 노래 부르고 저도 이제 사랑비 부르고.
대박인 게 제가 처음부터 지금 휘성이 얘기해서 너무 웃겼던 게 자요 지금?
아, 솔직히 졸려요.
지금 계속 내가 선글라스 옆으로 눈을 봤는데
아, 제가 해외 갔다가 어저께 왔는데 시차 때문에 그렇고 또 잘라 그러는데 또 애기 때문에 그러고 또 이게 오늘 스토리들이 연락 길어.
길어.
전 항상 여기 오면 좋죠. 진짜 가족처럼 이렇게 말도 편하게 하고 애기 아빠로 나와서 뭔가 색다르고 또 학생들도 보고 여자들 보면 그냥 왜 치마를 저렇게 짧게 입었나 이제 딸 아빠가 됐으니까 이 생각이 많이 변한 게 내가 조금 이제 철이 들고 있네.